이천이십육 년형 효성 GV 구백, 일명 코리안 브이에프 크루저는 대형 크루저 시장에 과감한 도전을 선언한 모델입니다. 그동안 효성은 주로 중형급 바이크로 알려졌지만 지브이 구백을 통해 미국과 일본 브랜드가 장악해온 영역에 한국도 당당히 이름을 올릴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오늘은 이 바이크의 외관 디자인, 라이더 중심의 편의 요소, 성능, 안전 사양, 특징적인 장점, 가격, 그리고 종합적인 결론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지브이 구백은 한눈에 봐도 위엄이 느껴집니다. 길고 낮은 실루엣, 당당한 근육질 라인이 전형적인 크루저의 감성을 제대로 담아냈습니다. 늘씬하게 뻗은 연료 탱크와 넓은 시트, 좌우 대칭으로 자리 잡은 듀얼 머플러가 균형 잡힌 공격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죠. 전면부는 full 엘이디 원형 헤드램프가 자리하고 방향지시등은 컴팩트하게 통합되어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Wide handlebar와 앞으로 뻗은 footpeg, 크롬 포인트 마감은 대배기량 크루저다운 고급스러움을 전달합니다. 레트로 감성에만 치우친 경쟁 모델과 달리 효성은 전통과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섞어 세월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라이더의 시점, 즉 내부 요소를 볼까요? 지브이 구백은 편안함과 실용성에 큰 신경을 썼습니다. 두툼하게 쿠션 처리된 시트는 낮은 시트고로 다양한 체형의 라이더가 안정적으로 앉을 수 있고 동시에 위풍당당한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동승자 시트도 넉넉하고 touring을 고려한 옵션 등받이까지 준비돼 있죠. 계기반은 full 디지털 티에프티 디스플레이로 다양한 레이아웃 customizing은 물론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음악과 전화 연동, 심지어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Handlebar 컨트롤은 직관적이고 백라이트 처리되어 있어 야간 주행에서도 조작이 쉽습니다. 여기에 옵션으로 hard case saddlebag과 사이드 glove box가 있어 touring 라이더들에게 실용성을 더해줍니다. 이제 성능 얘기를 해볼까요? 지브이 구백 심장은 새롭게 개발된 구백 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V-트윈 엔진입니다. 최고 출력은 약 팔십오 마력, 최대 토크는 팔십팔 뉴턴미터로 기록적인 수치라기보다는 크루저에 어울리는 넉넉하고 부드러운 힘을 제공합니다. 특히 중속 영역에서의 토크감이 두드러져 고속도로 추월이 여유롭습니다. 육 단 변속기와 slip ampersand assist 클러치로 변속은 매끄럽고 전자식 스로틀 덕분에 투어 스포츠 레인 세 가지 주행 모드를 지원합니다. Double cradle steel frame과 telescopic fork, V-twin 쇼크가 조화를 이뤄 안정적이면서도 의외로 민첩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진동 억제가 잘 되어 있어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 정속 주행도 무리 없이 소화합니다. 안전 사양도 주목할 만합니다. 전면 dual 디스크 브레이크와 radial mount 캘리퍼, 후면 디스크까지 모두 에이비에스가 기본 적용되었고 가변식 traction control과 코너링 에이비에스까지 갖췄습니다.
이는 과거 유럽 고급 크루저에만 있던 기능이었죠. Full 엘이디 라이트는 야간 시인성을 높이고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시스템과 hill start assist까지 탑재해 미래 지향적인 안전 패키지를 완성했습니다. 그렇다면 지브이 구백의 차별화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첫째, 가격 대비 뛰어난 구성입니다. 할리 데이비슨 스포츠스터 S나 혼다 리벨 천백 같은 경쟁 모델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오히려 더 풍부한 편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둘째, 절묘한 디자인 밸런스. 올드 스쿨 마니아부터 젊은 세대까지 아우를 수 있는 균형입니다. 셋째, 최신식 디에스피 계기판과 퍼포먼스. 크루저를 단순히 크롬 장식의 주제로 보지 않고 디지털과 연결된 라이프스타일 도구로 생각하는 국내 라이더들이 높은 매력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브랜드 특유의 내구성과 합리적인 유지비는 이 장점이 됩니다. 가격은 약 삼백만 원, 이천만 원이지만 구성은 편안함과 퍼포먼스를 가장 경쟁력입니다. 국내에서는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의 크루저도 가능하면서도 이는 대형 크루저를 고려하는 비즈니스 마니아 선택의 바이크를 선호하는 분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이 됩니다. 최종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육 효성 지브이 구백 코리안 브이에프 크루저는 단순히 소규모 제조사가 대배기량 시장에 도전한 사례가 아닙니다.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진짜 실력자입니다. 근육질이지만 세련된 외관, 편안한 포지션과 최신식 편의 기능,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안전 사양까지 모두 충족합니다. 할리나 인디언 같은 전통 브랜드의 감성을 선호하는 라이더도 있겠지만 합리적인 가격에 현대적이고 실용적인 크루저를 원한다면 지브이 구백은 충분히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브이 구백은 비싸야만 좋은 크루저라는 고정관념을 깨뜨립니다. 전통과 혁신, 그리고 가성비를 동시에 담아낸 이 모델은 이천이십육 년 크루저 시장에서 가장 영리한 선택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아시다시다시.